안녕하세요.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. 오늘 다룰 사건은 상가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 만료 전 언제든 갱신거절 통지 가능하다 사건입니다. 상가 임대인과 임차인이 있었습니다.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요. 이 상가 임대차 계약의 계약 만료일이 있었죠. 그런데 그 만료일 1개월 전 그리고 만료일 사이에, 그러니까 굉장히 임박해서 임차인이 갱신거절 통지를 합니다. 즉, 저 만료일 되면 나가겠습니다 라는 통지를 임박해서 합니다. 그러자 임대인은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. 이 갱신거절 통지는 적법하지 않다. 묵시적 갱신이 되었다라고 주장합니다. 반면에 임차인은 갱신거절 통지는 적법하다. 그렇기 때문에 만료일에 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. 이에 대해서 법원은 2심은 임대인의 손을 들어줬지만 대법원은 임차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즉 대법원은 임차인은 계약 만료 전 언제든 갱신거절 통지가 가능하다. 따라서 만료일이 되면 즉각 만료가 된다라고 봤습니다. 가령 만료일 하루 전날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저 만료일, 내일이죠? 만료일 되면 나가겠습니다라고 해도 그 통지가 적법하고 그 만료일로서 계약이 종료된다고 봤습니다. 대법원은 이 판단 근거로 법령을 검토했는데요. 우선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보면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이 있습니다. 이 갱신 요구권은 보통 임대인이 나가주세요 라고 할 때 이거를 방어하는 수단이죠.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최장 10년까지 갱신을 할 수 있습니다. 임차인이. 그래서 보시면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기간 만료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 사이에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즉 임대인이 나가달라고 해도 아, 저 갱신하겠습니다라고 요구하면 갱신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임대인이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나가주세요라고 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이게 묵시적 갱신과 같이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. 자, 보시면 임대인은 제1항의 기간 이내, 즉 임대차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 사이에 갱신 거절 통지를 해야 됩니다. 나가게 하려면 임차인은, 즉 임차인에게 이 기간 내에 만료일 되면 나가주세요 라고 통지를 해야 됩니다. 만일 통지를 하지 않으면 묵시적 갱신이 돼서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.
하지만 임차인이 저 만료일 되면 나갈게요 라고 하는 통지를 언제 이내에 해야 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. 즉, 임대인이 나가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 기간은 규정이 있는데, 임차인이 저 나갈게요 라고 통지해야 되는 기간은 제한 규정이 없습니다. 그래서 대법원은 임차인이 만료일 이전이면 그게 비록 하루 전이라도 언제든 나가겠다고 할 수 있다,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. 이 부분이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차이가 있는데요. 주택임대차 보호법 보면 임대인은 나가주세요라는 통지를 계약기간 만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 내에 해야 되죠. 네, 만료일 되면 나가주세요라고 통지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임차인도 적어도 임대차 계약기간 끝나기 2개월 전까지는 나가겠습니다라고 임대인에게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. 만약 이 기간 내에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통지를 하지 않으면 계약은 묵시적 갱신이 된 것으로 봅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종합을 해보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는 나가주세요 또는 나가겠습니다라고 통지해야 되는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임대인, 임차인 모두. 그런데 상가임대차 보호법에는 임대인이 나가주세요라고 통지해야 되는 기간은 규정이 있는데 임차인이 저 나가겠습니다라고 통지해야 되는 기간은 규정이 없습니다. 그래서 만료일 이전이면 언제든 통지를 할 수 있고 만료일이 되면 계약은 즉각 종료된다라고 본 판결입니다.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